웃소 영상이 좋을 때,
또 보고 싶을 때,
빨리 보고 싶을 때. 재밌겠다, 퀴즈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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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노래 같은 거 만들면 안 돼요?
어.
퀴즈.
오, 삼자 대결 그런 것처럼.
오.
오.
아까 방금 우리가 한 거.
뭐야?
퀴즈쇼.
제가 했어요 방금?
네. 그러잖아.
자, 웃소 최고의 두뇌를 찾아라. 웃소의
퀴즈쇼! 오!
오, 거의 뭐 아카펠라 그룹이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오늘은 저희가 웃소 최고의 두뇌 아이큐 180 이상 되는 저희끼리 모였잖아요.
와.
네.
와.
그 중에서 최고의 두뇌를 가리는 그런 게임을 한번 해볼 겁니다.
웃소 명석 두뇌를 찾아라!
웃소의
아이큐 180 이상만 풀 수 있지만 한 사람이 여러 문제를 내기엔 우리 두뇌가 딸려서 각자 하나씩 문제를 준비했다는 웃소의 퀴즈쇼!
오.
그렇다면 오늘은 점수 배점이 어떻게 되죠?
자, 그래서 오늘 최고의 두뇌를 어떻게 가리느냐?
네!
점수를 맞추면 1점씩 얻는 겁니다.
오!
점수를 맞춰요?
정답을 맞추는 거죠?
아,
<laughs>
정답을.
아이큐가
아이큐 80.
아이큐가
자, 정답을 맞추면 점수를 1점씩 얻는 겁니다.
네, 1점.
그래가지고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사람이 최고의 두뇌가 되는 겁니다.
와, 탐난다.
오.
탐난다.
야, 최고의 두뇌.
오피셜하게 그냥 웃소에서 가장 똑똑하신 분이 누군가로 인터뷰 질문이 들어오면 이제 딱 손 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는.
아. 어.
오늘 주어지는 겁니까?
그럼요.
오, 이거.
그러면 웃소의 퀴즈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첫 번째 출제자 저고요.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을 보고 연상되는 말을 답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오.
아시겠죠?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손 들고 이름 부르면 되나요?
이름 이렇게 외치면 됩니다.
아.
그러면
태훈 고탱.
이름!
네. 아니요, 이름을.
오, 연상.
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어이?
네.
네.
자, 첫 문제 갑니다.
우와.
자, 이걸 보시고 생각나는 단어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고탱 사뺀 아이.
고태!
와.
땡!
아.
그런데 4는 없어.
해리!
해리!
싸가지가 없.
퀴즈쇼.
글자 수를 보세요.
아, 글자 수가 있는
그러게, 저거 뭐야?
글자 수입니다.
거야? 아.
네 글자란 뜻이죠?
정우디!
우디!
야! 사업다.
틀렸다!
고탱 야 사랑한다 사랑한다.
고태! 아닙니다.
아.
사랑에서 좀 벗어나셔야 돼요.
오케이.
네, 사랑에서 벗어나세요.
그러면은 4가 아니라 4 이런 건가?
아니요, 돌아오세요. 4로 돌아오세요.
아, 숫자 4군요.
네.
아, 근데 맞출 수 있을 문제는 간단해 보였는데?
간단한 문제입니다.
<laughs> 진짜.
티투!
티투!
야! 사도세자!
사도세자!
와!
사도세자!
사도세자.
대박.
이런
내 자식아.
이런 느낌이에요.
거였구나.
아시겠죠?
오케이.
재밌다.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그러면.
어?
자, 여기. 형제.
어?
의좋은 형제.
박이 있어, 박.
고탱!
보태!
이명박! 이명박!
어? 그런 거 아니야, 근데? 그런 문제?
해리, 용호성박.
아닙니다. 세 글자입니다.
아, 이번엔 세 글자야.
고탱!
고탱.
고박고.
<laughs> 저게 뭐, 무슨 상황일까요? 자, 여기 박을 받은 거예요?
동생이 형한테 박을 받았네?
그니까. 이게 해석일 것 같은데?
그거요!
그걸 뭐라 그래요?
동생이 형한테 박을 받았다.
그대로입니다.
박을 왜 받아?
고탱! 박준영!
맞았어! 고탱 형인데 지금 고탱한테 박을 줬죠? 박준영.
와, 짜릿하다.
자, 두 번째 출제자는 저 해리입니다.
어허. 그냥 맞추면 돼요?
네, 맞추시면 됩니다.
그냥 맞추면
문제가 뭔데요?
이 사진을 보고 연상되는 걸 말씀해 주세요.
태훈! 너무 귀엽다.
<laughs> 진짜 아우 죽겠다.
저 그런 문제 같다. 모차르트랑 신데렐라랑 있는 사진 보고 모짜렐라 약간 그런 류 맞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 디투 아기 동자.
틀렸습니다.
오.
인물 퀴즈입니다.
인물 퀴즈.
디투 윈터 솔저.
오. 아주 근접했어요.
윈터.
진짜?
네.
캐릭터 이름이다.
그렇죠.
어?
그러면은 사람 이름이 아니네.
오케이, 정답.
나왔다.
아이언맨.
정답!
아.
와.
아이언맨.
아, 진짜 아이언맨이어서 너무 더워.
야, 너무 직관적이야.
이거는 핸드폰에 있는 이모티콘으로 노래를 표현했습니다.
오.
오.
그래서 노래 제목과 가수를 말씀해 주시고 한 소절 정도는 불러주셔야 됩니다.
오. 오. 뭐야? 이게 두뇌랑 뭔 상관이야?
국기만 하면 바로 맞추시는 문제예요.
인도 아니야?
인도예요?
어디요?
이건 뭐야?
하나의 노래를 두 가지 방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아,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아이언맨 생각하니까 저거 아찔한데.
Arabian Nights.
쉬워요, 근데.
나 국기를 모르겠으니까 밑에 걸로 해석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
자유, 프리, 배틀, 싸움, 올림픽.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시죠.
맞추고 계시나? 좀 아시나요?
여러분이 맞춰주세요.
이번에 힌트를 좀 드리자면 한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다, 도. 저건 칼.
칼, 도.
칼, 도 맞죠?
맞아.
도? 이건 뭐야?
도로 끝나는.
자유도! 자유로! 아니.
저 합쳐지는 건가?
칼.
D2 무인도. 바다, 바다.
우와!
오, 맞나 보다.
정답!
저건 뭐야, 도?
도미니카.
도미니카 공화국?
네.
한 글자씩.
와, 무인도야.
아, 이거 무인도 노래.
와, 맞춘 게 더 신기해.
아, 인도까지 맞췄잖아.
오케이. 자, 이번엔 제가 문제를 낼 차례인데 먼저 좀 간단하고 직관적인 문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문제는 모자이크 퀴즈입니다. 이 이미지는 무엇일까요? 따단딴.
성희.
성희님.
랄프.
땡!
고태!
뭡니까?
아, 바로 마셔도 돼요?
예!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쉬운데 나한테는? 웃소 빨간 소파.
약간 그 느낌 난다.
하지만 땡!
어? 잠깐만, 이렇게 눈을 짤까맣게 뜨고 흐릿하게 보면 뭔가 침대에 누워있는 듯한 그런 형상이 보여요.
맞아.
뭐야, 진짜?
진짜 보인다니까?
어떻게 나도
이렇게 눈을 이렇게 쬐까맣게 떠봐.
저 해리인데?
어?
저게 헬이라고?
저 머리 해리야, 해리. 야?
네, 힌트를 드리자면은 카테고리는 음식입니다, 음식.
아, 그래요?
정답 해리.
해리?
피자.
땡!
고태!
고탱!
김치찌개!
김치찌개 땡!
디투!
디투!
비빔밥!
땡!
두 글자랬어.
아, 맞다.
짧은! 아, 두 글자라고?
아, 저게 그릇이구나.
오, 보여요, 진짜 그렇게?
그릇이야.
아, 뭐야?
계란 올라가 있어. 달걀 부침 올라가
고탱 지금 보고 있는 거 맞아요?
<laughs> 달걀 부침이 올라가 있고, 저 빨개. 쭈꾸미 볶음 같은 거야.
김가루랑
해리 정답.
해리?
라면.
땡!
아이.
고탱!
고탱!
쫄면!
아, 땡!
아, 진짜 맞추고 싶다.
디투!
뒤쪽 정답?
짬뽕.
짬뽕!
짬뽕이
짬뽕!
아, 저거 홍합이구나.
뭐야?
아,
와.
정답입니다.
와.
어떻게 맞추셨나요?
그냥 보여도 돼?
뭐야, 거짓말하지 마.
자, 네 번째 출제자 디투입니다. 이 초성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뭐 이 중에서 한두 개는 눈에 들어올 건데 약간 한두 개는 좀 봐도 잘 모를 수 있어.
그냥 초상이 아닌가 보다. 뭐 저걸로 이렇게 글자를 만드는 건가?
한두 개라도 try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요?
정답. 맨 위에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입니다.
성희.
아, 시.
땡.
네, 정답.
아, 그런 거라. 아. 뭐지 저게? 근데 난 모르겠는데?
아!
오! 해리!
해리!
빨주노초 파남보.
빨주노초 파남보.
도레미파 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와!
1, 2, 3, 4, 5, 6, 7.
이야!
아, 나는 월화수목금토일은 보는데 1, 2, 3, 4 전혀. 와, 어떻게 알았지 저거를?
오.
이번에는 제가 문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후반전 느낌이야 이제.
그렇죠, 후반전. 저는 문제를 단 하나 준비했기 때문에 이번 문제의 배점은 2개, 2점이 되도록
오케이.
우와.
하겠습니다.
와.
푸짐하다.
아, 무심합니다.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문제인가요?
와, 2점 맞추면 1등으로 올라왔어.
시간이 아마 좀 걸릴 수도 있어요.
아, 진짜?
아, 진짜요?
아.
와, 이거 좀 약간 머리를 써야 되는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문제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네?
오!
오, 다트.
다트?
자, 다트의 룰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 정 가운데는 점수가 50점,
어?
50점.
그리고 초록색 과녁은 점수가 25점,
아.
아.
그리고 이 끝에 빨간 초록 라인에 들어가면 이 끝에 점수 곱하기 2, 2배가 됩니다.
음. 음.
더블?
네, 더블. 그리고 이 안쪽 파란 빨간색 쪽을 명중시키면 이 끝에 점수 곱하기 3배가 됩니다.
오,
음.
트리플이라고 하죠.
트리플.
자, D2와 성희가 다트 경기를 펼쳤습니다.
음.
음.
성희는 빨간색 하나를 던지고 D2는 두 개를 던져서 명중시켰는데요. 과연 D2는 마지막 네 번째 라운드에서 어느 과녁에 명중을 시켰을까요?
오.
누가 뭐 이겼고 졌고 이런 건 없어요?
호.
네, 그런 건 없어요.
이런 문제 어떻게 내?
규칙이 있는 거구나.
그니까 시계 같은데 뭔가 느낌이?
어?
빨간색이 만약에 시침이다. 파란색이 분침과 초침을 가르친다. 시침, 분침.
접근은 좀 가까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맞추고 싶다, 이거.
<laughs>
와, 이거 진짜 어쨌든 점수 계산은 아닌 것 같은데.
점수 계산 아니죠.
어.
더 해보니까.
와, 근데 전혀 규칙을 못 찾겠는데?
그럼 규칙이 뭘까?
그러면은 1시
29분? 아니지, 31분. 1시 31분? 알 수가 없어.
오,
1시 18, 1시 31분.
오,
오, 잘 가고 있는 거예요?
그치.
계산은 아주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네.
적어놔야 되나 이거 어디다가?
그러면 좋을 수도 있어.
어, 가만있어 보자.
아! 알겠다.
D2?
잠시만요.
손 든 거예요? 아니에요.
어? 뭐야?
디트!
D2!
5점!
정답!
왜? 왜? 이거 뭐였어?
예?
이거 12달 뭐 이런 건가 봐. 이거 왜 했어?
뭔데요?
첫 번째 6월달 30일까지,
12월. 아.
아!
2월달 28일까지, 1월달
와!
아.
31일까지, 11월달 30일까지.
와!
30일이니까.
이야!
와.
와, 진짜 천재스타!
아니, 아까 우리한테 뭐 시계 얘기해놓고 왜 혼자 달력하고 있어요?
마지막 문제 출제자 고태훈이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지막 문제를 준비한 게 딱 한 문제예요.
아, 한 문제요? 그럼 저희가 역전을 못 하잖아요.
그럼 뭐 D2가 1등 하는 게 정해졌네요 이미.
아무래도 좀 배점이 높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출제자가 배점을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오! 오! 어!
그 정도로 난이도가 있는 문제인가요?
역시 아이큐가.
아, 그럼요. 충분히 난이도가
오케이.
오.
있고 스토리가 있는 문제예요.
오케이.
스토리가 있어?
3점! 이번
아, 오케이.
3점!
문제 3점으로 가겠습니다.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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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
역대급 배점이다.
그러면은 문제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네.
뭐 읽어주는 게 있어?
자, 백만장자의 꿈을 가진 해리는 돈을 모으기 위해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한다.
그거 100만원도 안 되는데?
그러게.
그러던 어느 날 해리가 일하던 편의점에 강도가 들었는데 범인이 휘두른 둔기에 기절을 했고 편의점 경보 시스템이 울려 인근 경찰서에 있던 D2 경찰스타가 출동을 했다.
어허.
의식이 뚜렷하지 않은 해리는 D2 경찰스타에게 범인의 인상착의를 말하는데 범인은 수염이 있고 머리에 무언가가 라면서 말을 잇지 못하고 쓰러져 버렸다. 다음 사진은 D2 경찰스타가 해리의 인상착의를 토대로 추려낸 용의자 리스트이다. 범인은 누구인가?
뭐야, 다 수염이 있잖아.
와, 저것만으로 찾아낼 수 있단 말이야?
너무 수상해서 이거 다 범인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와, 이걸 보고 추리해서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야, 저것만 보고 어떻게 알지?
우디!
우디!
정답은 트럭에서 과일 파는 과일 아저씨.
과일 아저씨!
왜냐?
왜냐?
빨강 17년지기 친구는 아는 사람.
네?
단골 카페 아르바이트생 아는 사람.
네!
친동생은 아는 사람.
네!
트럭 아저씨 모르는 사람.
와, 정답!
와, 맞네.
와, 지인 모르는 사람이네.
만약에 누가 물어봤으면은 제 친구요, 동생이요, 그 단골.
제 동생이요. <laughs>
그쵸?
와.
와!
자, 이렇게 웃소의 퀴즈쇼 1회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저와 우디의 공동 5점 우승으로 우승했습니다.
잘 맞춰, 잘 맞춰.
진짜
잘했어.
잘했다.
똑똑해, 똑똑해.
그니까.
자, 여러분들도 저희가 준비한 문제들을 보면서 같이 한번 재밌게 잘 풀어보셨나요?
네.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풀면서 몇 개나 맞췄는지 댓글로도 많이 많이 적어주시고요.
어떤 문제가 또 어려웠는지 이런 거 투표.
네.
이 반응이 좋다면 또 나중에 2탄으로 퀴즈쇼가 돌아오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좋다.
풀 영상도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웃소는 또 다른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예.
웃소의 퀴즈쇼 였습니다.
아, 3등 했네. 아쉽다.
1등 예!
예.
야, 우리 웃소의 래퍼들이 또 1등 했군요.